우리 모두에게 필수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물이죠. 물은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건강을 위해서도 중요해요. 오늘은 물의 적정 섭취량과 신장 건강 사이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신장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신장에 좋은 음식 vs 안 좋은 음식. 신장에 좋은 음식으로는 먼저 과일과 채소가 있습니다. 이들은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스파라거스, 호박, 블루베리, 비트, 당근 등이 좋다고 해요. 단백질 함량이 적으면서 나트륨 함량이 낮은 식품들도 신장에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흰쌀밥, 감자, 고구마, 무염생선, 닭가슴살 등이 해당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안 좋은 음식으로는 고염분, 고단백, 고지방, 고당류 음식이 있습니다. 소금이 많은 가공식품인 햄, 소시지, 치즈, 인스턴트 식품 등은 나트륨이 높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며 붉은 고기, 가금류, 생선 등 단백질이 과다한 음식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탄산음료나 달달한 간식은 당분이 많아 체중 증가와 혈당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신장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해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정말 신장에 좋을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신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장이 노폐물을 더 효과적으로 걸러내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수분이 부족할 경우 신장이 더욱 큰 부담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수분 섭취는 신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이미 저하된 경우 과도한 수분 섭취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신장은 체내 수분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수분은 신장에 부담을 주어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도한 수분 섭취가 몸에 끼치는 부작용은 과도한 수분 섭취로 체내 나트륨 농도가 낮아지는 저나트륨 혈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두통, 구역질, 현기증, 근육 경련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심한 경우 호흡 곤란, 혼수 상태 등 심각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많은 물을 마셔야 할까요? 하루 권장 수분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는 하루에 1.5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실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며 개인의 신체 크기, 활동량, 환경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수분을 섭취하는 팁은? 첫째, 조금씩 자주 마시기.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내 수분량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정 시간마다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수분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둘째, 적절한 온도의 물 마시기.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차가운 물은 체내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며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차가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이 소화에 더 도움이 되고 체내 흡수도 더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요. 셋째, 카페인 및 알코올 섭취 줄이기. 카페인과 알코올은 체내 수분을 배출시키는 작용을 하므로 수분 섭취량을 늘릴 때는 이러한 음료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신장 건강과 물 섭취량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